채소 토마토 두부 볶음은 쉽고 빠른 시간에 요리가 가능하며 영양가도 높아서 한 끼 식사로도 훌륭하다. 레시피. 브로콜리 사분의 일, 당근 삼분의 일, 양파 사분의 일, 토마토 반 개, 두부 백 그램, 계란 한 개, 샐러리 잎 한 줌. 양념. 깨소금, 참기름, 소금, 간장, 올리브유, 파, 마늘. 만들기. 각각 채소들은 깨끗이 씻어 적당하게 자른다. 두부는 칼로 도마 위에 으깬다. 샐러리 잎은 끓는 물에 소금 넣고 데치고 간장 양념으로 무친다. 웍에 양파, 당근, 토마토를 넣고 올리브유로 볶다가 물을 넣고 끓으면 두부랑 계란, 마늘, 파를 넣고 한 소끔 더 끓인다. 샐러리 잎 나물이랑 플레이팅한다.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